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릴 때 많이 갔던 곳을 가보겠습니다. 이름은 키즈카페!
어디에 있는 키즈카페예요?
깜빡해집니다. 너무 늙어서.
<laughs> 청량리에 있는 키즈카페 갈 거예요. 거기 갔다가 청량리에 있는 카페 가고 맛집 투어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거기 있는 건데 거기에 개양이랑 바깥이 생긴 게 있는데 그게 케이크예요.
응. 응. 아, 네, 그래요. 케이크도 먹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커피도 할 거예요.
기대하세요. 응. 네.
지금 포켓몬 가방도 있어요.
<laughs> 네, 가봅시다.
이야.
포켓몬빵. 밀어. 포켓몬빵이 어딨지?
왜?
우리 도진이 위치를 알고 있지.
펜탕빵.
뭐 골랐어요?
와, 펜탕.
펜탄 골랐어요? 그걸로 할 거예요?
어? 엄마, 태어나온 거 봐.
응.
이거 봐.
귀엽다. 귀여운데? 화이트 바닐라 빈 롤케이크.
엄청 맛있겠다.
응.
그래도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면 되겠네. 이건 뭐야? 도진아 보여줘.
엄마 여기도 있다고.
이것도 있네. 도진이 이거 맨날 이거 샀잖아. 좋겠다. 이거 보여줘.
펜탕 초코.
어떻게 생긴, 도진이 이거 저번에 쓰던 거 아니야? 펜타움의 더블 초코팡팡?
이거, 피카츄.
이거는 버버. 이것도 전에 샀었잖아. 피카츄.
아닌데, 이거 저번에는 다른 모양이었잖아.
응. 응. 그러니까.
엄마 빨리 계산하자요.
그걸로 하자. 도진이가 계산해. 엄마 카드 줄게.
사주세요.
응. 계산하고 와.
내장 계산.
응. 도진이 계산.
넣어주세요.
아, 피부과 그거 갔어. 그거 해야 돼. 잘하네, 도진이. 카드 엄마 줘야지. 도진 엄마 카드 뽑아서 줘야지. 잘했어요.
<laughs>
갑시다. 가세요.
까고 가자요.
<laughs> 그러자요.
까고 가자.
뭐가 나올까?
이건 누가 나올까? 오, 잘 까진다. 펜통 고추대빵. 와!
뭐 나왔어?
이거 아직 몰라. 아! 알겠다. 아이스크림이네.
응.
아이스크림이야, 엄마.
보여줘.
아이스크림이야. 여기 비춰보면 여지. 잘 보여, 엄마. 잘 보여줘.
뭔데? 보여줘.
짜잔.
어떻게 생겼어?
아이스크림.
볼래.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도진이 보여줘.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바닐라? 배 바닐라. 배 바닐라? 어, 귀엽다. 이제 가자.
야, 아이스크림이야.
갑시다.
엄마, 나 이거 보관에 넣어야
어, 그럼 넣어, 도지.
보관에 넣어야지, 포켓몬 보관에.
응, 알아서 넣어줘.
포켓몬 보관에.
넣으세요. 도지 해. 아, 잘하네.
와, 엄마!
잘했어. 도진이 잘하네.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왜?
그러니까. 도진이 기분이 어때요?
응?
좋아요? <laughs> 엄마도 좋아요. 맞아. 똑같은 거 나왔으면 엄마 주려고 했어?
네. <laughs> 엄마는 포켓몬 스티커 하나도 없잖아.
<laughs>
엄마, 어릴 때 포켓몬빵 까긴 깠죠? 근데
엄마도 옛날에 빵 팔았어. 핑클빵도 팔고 도진이 빵도 있었어.
도쟁이 빵? 진짜?
아, 도진이 빵 아니지? 어, 이름 생각 안 나.
<laughs>
<laughs> 아, 국진이 빵. <laughs> 국진이 빵 있었어.
엄마 포켓몬빵 기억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포켓몬빵 있지?
어? 진짜 지금?
가방에 있잖아.
엄마.
뭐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엄마. 근데 엄마 포켓몬 빵 이젠 왜 싫어해요? 포켓몬 빵 이젠 왜 싫어해요?
엄마 빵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스티커 모으는 거 좋아했어.
어?
국진이 빵 스티커 모았어. 엄마도 도진이처럼.
그건
도진이요 가방 보여줘.
근데 그건 아씨
사람들한테 그냥 가방만 보여줘. 그냥 가방 껍데기만 보여줘. 이렇게. 도진이 여기 뭐 들었어?
보여줄게요. 짠!
응. 어, 도진이 가방에 스티커 모은 거 보여줘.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요.
응.
자, 짬, 얍, 젖, 곧, 넛, 띠, 넛, 호,
네. 우와, 많다. 응. 많이 모으셨네요.
잘 내려야 돼. 어디서 내려야 되더라?
엄마 뭐?
어디서 내리는지 잘 봐야 돼.
엄마 근데 우리 집이랑 가까워?
가깝지? 청량리.
엄마 매운 거 좋아해 혹시?
엄마 매운 거 좋아하지?
그럼 포켓몬빵도? 파이빵?
파이리빵? 아니, 엄마 떡볶이. 엽기, 동대문 엽기 떡볶이.
근데 파이빵도 매우긴 매우잖아. 그럼 리자드빵은? 그럼 니자몽빵은요? 니자몽빵 최고 엄청 매워. 하지만 내가 니자몽빵이 더 매우고 도대매진 니자몽빵이 가장 매워.
그래. 우리 여기 용두 다음에 내리는데? 제기동역. 다음에 내려. 가깝지? 그래서 한 조금만 걸어가면 돼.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 제기동역에서 내리시면 돼요. 우리 지금 여기는 용두동 사거리입니다. 도련님.
아니, 처음 이름은 도영이, 영어로는
영어로 마스터. 머리카락.
그리고 외국말로는 내가 지었어요. 자, 돈칭지.
도진씨.
아니, 돈칭지.
도진지. 중국말? 이제 내려야지.
중국말 돈칭지.
잘 내려요. 카드 잘 찍고 내려요.
떨어진다. 지금 내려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이제 잘 내려야 돼요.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엄마?
가까운지는 이제 보면 알겠지.
미까미까 도징이.
가봅시다. 도진아, 내려 먼저.
여기 진짜 서울이야.
조심히 찍어. 이해했어? 엄마도 찍어. 잘 잡고 조심히 내려요. 알았죠?
나나나나.
못 만들지.
왜요?
어떻게 만들어?
너무 늙어서?
포켓몬빵은 아무나 못 만들어. 공장에서 만들어.
응, 공장.
응?
근데 엄마 예전에 만들어서 파는 타령이라고 했잖아.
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 한번. 아, 여기 경동시장 안으로 들어가면 돼. 여기는 제기동 양념시장입니다.
또 공장에서 만든 거.
양념시장. 요새 경동,
저기, 저기, 저거. 돈이 안 가지고 빨간색이고.
초록색에 건너는 거죠? 좋다. 고구마 5,000원. 당근 3,000원밖에 안 해. 마트에서는 막 이런 거 엄청 비싸. 응?
이상하다. 제가 다른 돼.
뭐가 이상한 냄새가 나.
이제 얼마나 했냐면, 얼마나 먹었냐면,
들어가 보자. 무단횡단 금지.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갈치도 팔고 넙치도 있고.
여기에
와, 생선 진짜 많이 판다.
와, 물고기 좋아해.
도진이 물고기 좋아하지? 갈 때 사갈까? 응?
네.
다 놀고 갈 때 사갈까? 아이고.
네, 고등어.
도진이 고등어 사가서 뭐 우리 구워 먹을까?
네.
좋아, 좋아. 오, 쭈꾸미도 있고.
엄마 가.
헉, 어머. <laughs>
그리고 얘 뭐야?
달아. 나왔어. 미꾸라지 나왔어.
저기요, 여기 미꾸라지가 나왔는데.
같이 사는 거.
떨어졌다.
물에 들어갔어. 물에 들어갔어.
안 돼. 잡아 죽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문어 있던데.
응.
맞죠?
맞아요.
근데 왜 문어가 안 보이지, 문어?
문어 왜 안 나올까? 헉, 되게 신선해 보이네, 고기가.
여기도 가보자.
그래, 가보자.
여기 가보자. 물고기. 여기에
근데 도진아, 우리 조금만 보고 가. 시간 좀 있다. 와, 미꾸라지 엄청 신선해. 살아있어. 이거, 아니, 중국산이라고 해도 이렇게 신선하단 말이야? 아, 여기 국내산 있구나.
미꾸라지 여기보다 더 많은
아, 양식이네. 장어도 있고.
미꾸라지 엄청 많네.
<laughs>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겠죠?
와, 얘네
자야.
자라들도 이렇게 살아있어.
아, 근데 자야 먹을 수 있는 거 알아?
그니까 자라도 먹나봐.
나 알아?
와, 갈 때 싸갈까, 도진아?
자야탕.
갈 때 좀 포장, 장 좀 박아야겠다.
엄마. 자야에 어떻게 먹으냐면 자야탕으로 만들어서 먹어.
맞아. 근데 도진아, 여기 키즈카페 이쪽 아니야.
아니.
저쪽인 것 같아. 가보자. 오! 비둘기가 들어왔어.
다 물고기 냄새 맡고 훔쳐 먹으려고 왔나봐.
아, 청량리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들이 많니다.
물고기가 많습니다. 가봅시다. 우선 지금 시간이 10시 51분이에요.
오! 엄마! 엄마! 우리가 좋아하는 물고기도 있을 것 같아, 왠지.
지금 일단은 청량리
왠지 여기에다가 있을 것 같아, 물고기가.
시장에서 신세계 키즈 카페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거기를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물고기 어디 있냐?
물고기는 이제 지나갔다.
<laughs>
가서 놀고 밥 먹고 카페도 가고 그럴 거예요.
물고기 있네, 아직. 엄마, 아직 물고기 있네.
알았어.
물고기 어디 간 거야? 또 물고기 어디 간 거야?
물고기 지나갔습니다.
또 물고기 어디 간 거야?
들어가 봅시다.
<laughs> 아빠 장난감 타고 여기 왔는데.
자, 들어가 보자.
장난감 어디 간, 아니, 물고기 어디 간 거야? <laughs> 물고기 어디 간 거야?
<laughs> 여기 들어가 봅시다. 자, 이쪽이에요. 들어가 봅시다.
물고기 어디 간 거야? 물고기, 저기 물고기!
청년몰도 있고 인삼상가로 해서 들어가면은
이걸 줬어.
여기. 지금 우리가 가려는 데는 여기 신세계 이마트 희망놀이터. 네, 여기는 2층에 있어요.
가보자요.
가볼 거예요.
물고기 어디 간 거야? 내 고등어 어디 간 거야? 내 고등어.
가봅시다.
엄마, 저기 갈 때 고등어 차 갈자.
오, 희망놀이터 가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왜 여기로 가야 돼?
아니, 지나갔잖아 그때.
아, 냄새가 이상해.
인삼. 아, 조용히 해. <laughs> 냄새 좋구만. 몸에 좋은 냄새야. 들어가 보자. 자, 여기로 가면 노브랜드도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빨리 가보자요.
그리고 들어가면은 알았어요.
놀면 막 뭐야, 보자요.
와, 오, 화려한데? 가보자.
아, 놀는 데가 여기 맞아요?
아, 맞아요.
여기가 놀는 데 맞아요, 진짜? 여기 먹는
맞아요. 여기로 가면은 음식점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엄마,
희망놀이터.
고등어 냄새가 나.
고등어 냄새나?
응.
여긴데? 지금 약간 헷갈리는데 여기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여기로 가야 된다.
여기는 체육장이다.
자, 응.
엄마, 이거 봐.
이쪽으로 가면 음식점? 여기로 가면은 놀이터. 희망놀이터.
어이,
여기 이런 케이크도 판매하네.
똥이 케이크 봐.
오, 좋다. 가보자.
산타 케이크도 있죠.
가봅시다.
엄마, 이제 마요.
조심해, 도진아.
떨어지지 않게.
여기네. 이쪽으로 가면 되네.
여기가 놀이.
헷갈렸어. 아, 일단. 자, 들어가 봅시다. 우리 도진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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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아, 경동시장. 희망놀이터.
우린 여기 처음 온 거 아니거든? 지안아, 잠깐만. 아니, 지안아, 잠깐만. 죽을 뻔했다. 아니, 안 죽어. 우리 살 수 있는 생명이 길어. 시작. 아, 잠깐만.
뭐 이런 것도 있네. 품맛이.
이건 뭐지? 아, 동현이.
레고도 있고, 그치? 도진아.
아니, 동현이 거 또 갖고 왔어.
응.
엄마.
응?
동현이가 갖고 온 거예요.
이용대. 책도 볼 수 있고. 응.
아니, 이제 김동현이 또 한다고 갖고 왔어.
자, 귀엽네.
뭘까?
1시간 놀고 도진아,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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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 조심. 밥 먹으러 가자.
어떻게 해?
응, 거기다 꼭, 응, 그렇게 하면 돼. 더 꼽을 필요 없어. 그 정도만 하면 돼.
과연?
<laughs> 그 정도면?
맞아요.
도진이 되게 좋아하는 파비.
이거 나치티에서도 나오는데 모짜게도 여기 빵꾸가 뚫렸대.
아, 그랬어? 집에 이렇게 큰 건 없잖아. 근데 빵꾸 뚫렸네, 여기 도진아.
호찌 나치티야? <laughs> 귀여운지가.
도진씨 갖고 논 거는 오케이. 원래 자리 갖다 놓으시고 다음 거 가지고 노세요. 응.
구이 이거 시켜볼까?
뭘 시켜?
이거.
뭐 할까?
이거 그거.
하고 싶으면은 빈 상자 가지고 가서 안내 데스크로 가래. <laughs> 아, 도진이 이거 전에 했었구나. 그래서 기억하는구나. 응.
기억나는데
응, 도진이 잘하네.
잘하죠?
네, 잘해요. <laughs>
엄마 졌다! 엄마!
엄마 졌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그러니까 다 또 하세요.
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주셔야죠.
포켓몬 도감.
포켓몬 도감 도진이가 알지.
신차양이 엉덩이 춤추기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이미 설명했죠. 이게 여기 오는데 이걸 펴서 이렇게 떼어야 돼요.
어. 아, 그래요?
모짜기 하는 얘는 다들 지키지 못해요. 다들 지켜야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격하고 와서 이렇게 해요.
네.
그러니까 자, 준비됐죠?
준비됐어요. 네.
하나, 둘, 셋.
와. 야. 아! 어렵네. 와. 아! 나 이겼다.
야!
아! 오, 엄마 잘하는데?
<laughs> 내가 더 잘해.
아! 아! 도진이 제일 잘한다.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엄마, 다 코드 하나만 어쩌주면 엄마 나에게 진 거야. 계속 이렇게 해야죠.
알았어요.
엄마 계속 이렇게 해봐.
아, 그렇게 계속하면, 아! <laughs> 도진이가 이겼네. 종이 접기.
나요.
자, 우리 지금 이거 가오리 접기를 해볼 거예요. 해봅시다.
해주세요.
알았어요. 새로 접고. 자, 가오리 접을 거예요.
어디 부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모사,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 뒤집어서 또 똑같이
하고.
하고 있어요. 가오리 접기. 마름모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마름모. 마름모로 접어주고, 음,
엄마 잘한다.
잘하고 있어, 엄마 지금?
네. 가오리 배 같아.
이제 펼쳐. 이거 너무 어려운데? 엄마 할 수 있을까?
왜도 해주세요.
너무 어려운데.
왜도 해주세요.
잘못 접은 것 같아요. 어째? 아, 요렇게 가야 되네.
엄마, 할게요.
응, 하고 있어.
이거 진짜 가오리 배 같아.
응. 근데 왜 가오리를 접고 싶었어요?
가오리 마을 갖고 싶었어요.
응, 갖고 싶었어요?
네.
아, 알겠어요. 한번 해봅시다. 오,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하는 거 진짜 맞나?
너무 어렵다. 아, 못하겠어요.
아, 싫어요, 엄마.
<laughs> 알았어, 해볼게.
그러면 더러운 거 하게 할 거예요.
아, 진짜 어려운 거 시키네, 우리 아들.
그럼 더러운 개구리 할 거예요. 개구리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 보다.
엄마, 이젠 알겠어요?
해보려고요.
알면 황금 색깔 얘도 접어줘 보세요. <laughs>
뭐, 왜 이렇게 하는 건가?
그렇게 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맞는 것 같아.
엄마, 이젠 좀 알겠어요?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마음은 멋있죠. Hello, 갸바. Hello, 갸바.
다, 막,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아, 엄마!
<laughs> 꺼졌어. 잠깐만. 이거 보고 해야지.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이거 내리는 건가?
아닐 것 같아.
내리는 것 같아. 그지?
네.
그러네, 내리는 거네. 자, 여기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봐봐. 엄마도 하고 있잖아.
해보세요. 잘한다, 엄마. 알면 이제 황금 색깔 가위도 접을 수 있겠어요?
잠깐만요.
된다, 된다, 오, 된다, 된다.
아, 이거 맞나? 좀
맞나봐.
맞는 것 같아. 봐봐. 거의 다 온 것 같아.
겨우 다 왔다.
그지? 거의 다 왔다. 그리고 한번 다 접어.
이렇게 탁 접어서 이렇게.
자, 가오리. 파닥파닥파닥 가오리. 눈만 그리면 되겠다. 그치? 도진이가 눈 그려줘.
눈.
이거 근데 뾰족한 거 있어서 이걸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여기에서 내려와서 이거 하기.
왜 내려가야 돼?
그렇죠?
여기로 가면 길 없나 보다. 여기로 올라가서 내려가야겠다.
올라가서 내려가기.
아, 맛있는 냄새 나. 자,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엄마, 올라가서 내려가고 올라가서 여기 와서 하는 거 어때요?
도진이는 지금 가오리 종이접기를 해달라고 땡깡 중입니다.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 아니네.
엄마 치워!
여기 아니, 여기로 가야 돼.
아, 아니, 아니야.
아니, 가오리 하나, 개구리 하나 엄마가 접어줬어요? 안 접어줬어요?
아, 지갑적이 안 해줘, 엄마 이거.
안 해줘도 괜찮습니다.
여기 있네?
거기 아니야.
예?
맛집
엄마랑 공룡 같이 안 해.
가보려고. 광주식당이라는 맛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